안녕하세요. 엑스퍼트 선재당입니다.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고 각자의 새로운 오늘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방향의 일이 기다리고 있는가 알아보면서 기분 좋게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2025년 6월 18일 수요일 띠별 운세 전해드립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필요한 지혜와 방향을 띠별로 짚어보세요. 쥐띠. 오늘은 지나친 걱정보다는 실천이 중요한 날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직접 움직이면 뜻밖의 성과가 따릅니다. 금전운은 보통이지만 계획성 있게 움직이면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소띠. 묵묵히 노력한 보상이 돌아오는 하루입니다. 주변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으니 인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가족이나 동료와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는 기회입니다. 호랑이띠. 예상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융통성을 발휘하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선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 생각보다 일이 쉽게 풀리는 하루입니다. 그동안의 고민이 풀릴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연애운도 괜찮은 날이라 설레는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용띠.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서나 계약에 관해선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갈등은 대화를 통해 푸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기회가 생기지만 스스로 움츠러든다면 놓칠 수 있습니다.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이끕니다. 금전적으로는 유입보다 지출에 신경 써야 하는 하루입니다. 말띠. 활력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단, 건강관리에 소홀하면 체력적으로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양띠. 오늘은 나를 위한 선택이 필요한 날입니다. 남을 의식하기보다는 자신의 기준을 따르세요. 기회는 있지만 우유부단하면 놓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인간관계에서 유쾌한 일이 생기지만 속단은 금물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신중한 판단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닭띠. 계획했던 일들이 하나둘 성과를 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의 인정도 따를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단 자만은 경계하세요. 개띠. 마음이 복잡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엔 조금 이른 시기입니다. 잠시 휴식을 가지며 생각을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돼지띠. 마무리보다 시작이 더 중요한 하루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방향을 바꾸는데 좋은 운이 따릅니다. 과감한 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이상으로 2025년 6월 18일 띠별 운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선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엑스퍼트 선재당은 오늘의 운세, 오늘의 별자리 운세 등 매일 영상을 준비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찾아주신 인연에 감사드립니다.